도착했습니다.
야.
제 비행기에서 카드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 먹고 지금 내리자마자 음료수를 먹고 마사지 받으러 갈 겁니다.
콜라 먹었잖아요. 사분의 일씩,
우리 삼천 원밖에 없어서 콜라가 이천 원이길래 콜라 하나 사가지고 넷이서 나눠 먹었어. 오백 원씩.
사분의 일씩 나눠. 이건 사 먹을 수 있나요?
사 먹을 수 있지. 우리 이제 부자야.
아, 네. <laughs>
그냥
네.
종이가 종이. 저희 여기서 오늘 마사지 받고 잠 자고 출발하려고 공항 근처에 연스파라는 곳에 예약을 했습니다. 수연이 못 봤냐?
아, 저 여기 있잖아요.
내일 월요일날 스케줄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온다.
아,
아, 안경을 벗어야 되나?
안경 벗었어?
안경 벗으니까 좀 수연이 낫네.
네, 수연이 어딨냐? <laughs>
진짜 너무해.
수연이 어디 갔지?
영어로 뭐라 해?
네?
뭐라 해?
No.
아, she
네, 드라이 마사지.
blood.
<laughs> 나, 나한테 갑자기 다 벗으라 그래서 깜짝 놀랐네.
Wow.
아, 단어가 있는데.
I'm ugly. I'm ugly? 아까 예쁘다며. 둘 다 ugly. 아, 내가 더 예쁘다.
No.
Where are you going?
No, thank you. No, thank you.
Okay.
I go eat food.
Yeah, you no problem.
Yeah.
Waiting.
No, no, no. Thank you.
Okay. You eat Lotte restaurant, sir, or McDonald's?
엄청난 호객행위가 있습니다. No. 아, we made reservation.
Waiting. You eat. Okay. Ah, reservation.
Yeah, yeah. Thank you. 여기 있다, 에스티케이. 저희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꼭 가라고 한 맛집이어서.
여기에요?
어, 여기야.
마셔도 돼?
네. 하나, 둘, 셋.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과연.
과연 밥은 일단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저희가 오늘 보홀에서 묵을 숙소입니다. 제가 여기 돈을 내는 거기 때문에 어, 가성비 좋은 호텔을 찾다가 여기가 가격도 괜찮은데 뭐 위치도 괜찮고 어, 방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로 골랐어요. 저희 마지막 날 세부에서는 가장 좋은 리조트로 예약했는데 보홀에서는 그냥 어, 가성비 좋은 호텔 찾다가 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머, 여기 너무 예쁘게 나온다.
너가 예쁘게 나온다는 건 아니고. 내가 사라져 볼게. <laughs>
즐거워하는 유경몬. 십 초, 십 초의 미래.
저 물 안 들어갈 건데요?
아, 하지 말라고! 아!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아, 좀 선생님도 좀 빠져야 되네.
아, 이거 재밌다. 이거 하면 안 돼?
아.
뭐야? 부담 소리
아. 뭐야? 물 다 튀겼어.
이거 찍혔어? 안 찍혔어. 앵글 안 찍혔어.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요, 우리.
한 번 더, 한 번 더.
자연스럽게.
머리를, 머리를 진짜.
좋을 것 같아.
저게 제일 고문인 것 같아.
묻혀볼게, 묻혀볼게.
아! 이거 빼놓을까요, 리모컨?
자, 내가 알 낳는 거 보여줄까?
잠깐, 잠깐만, 찍자, 찍자.
짜자잔.
와우. 오!
짜자잔.
맛있는 화장품 맛 나는 망고스틴.
아, 진짜 맛있어.
음.
자. <laughs>
음. 어, 진짜 맛있다, 근데.
그치? 아니, 거기서 싱싱한 거 되게 잘 골라줬어.
근데 과일 먹을 때마다 한
망고스틴 이거 어떻게 까먹는 겁니까?
그거 이렇게.
응. 오호.
오, 그거 진짜 싫어. 나 저 먹을래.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야, 너 먹어봤어, 이거?
고래다, 고래다. 우와. 오. 너 여기서 일해라. 잘 어울린다. <laughs> 패치된 유경몬 보여줘. 하루 만에 완벽 적응. <laughs>
바나나 댄스.
바나나 먹고 기분 좋아진 원숭이.
그럼 이 버튼을 누르면은 물이 빠져나간대. 거미줄.
The water mask.
이거는 마스크래 원래 쓰는 거.
내려갔다 문제 있다 싶으면 그냥 올라와. 응.
Okay, if you have a question, you.
야, 귀에 문제 있다.
Middle.
Actually, she has a problem here already.
<laughs> 미들.
So she she wanted to try inside the water, and after she has a problem. She...
아야, 아야.
Ah, so we we try.
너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너야.
아, middle 하지 말라고. Middle?
아, 중이염이어서 middle to.
미, 미, middle to salt.
Middle to salt.
<laughs> 준비됐어? I can do it 하고 가. <laughs> 수연이 안 되나 봐. 못하겠으면 안 해도 돼.
아, 저 못하겠어요.
포기? 오케이 오케이. No no. 포기.
아, 손 떨려.
<laughs> 유경아, 수달 같아.
Madok isda.
<laughs>
하나, baby가 된 느낌을 뭐라고 해요?
Baby shark.
어?
애기가 된 느낌.
I feel so baby. You so you feel so baby.
Ah.
<laughs>
Okay, you go up.
화이팅!
저 코코넛 한번 먹어볼래?
저 코코넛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니까. 근데 맛 별로 없다는데.
사장님 안 드셔보셨어요? <laughs> 잠깐만요. 아!
왜?
<laughs> 거의 모자.
펌 일부러 이렇게 해준 거 아니야? 햇빛 가리라고?
맞아.
눈부셔가지고? 휴양지, 휴양지 펌.
아, 진짜 웃겨. 아니, 뭐 하는 게. 아, 아, 진짜.
되게 나 감동받았는데? 이런 사소한 배려심. 햇빛 가리는 용도로.
아, 맞아요. 아, 아, 펌이 너무 잘 돼가지고 깜짝 놀랐네.
눈이 안 부셔.
아.
애들 어딨지?
아, 기뻐가지고.
맛있게 먹어.
저 안 먹을래요.
아, 아, 너무 빨랐다. 다시. 하나, 둘, 셋!
어, 뭐야? 야! 스무스했다 방금.
열정적이었다. 생애 첫 해외여행 수연이.
맞아요. 너무 좋아요.
어, 이거 잘 나왔네요?
저희는 지금 바다에서 놀다가 발 마사지를 받고, 발 마사지 받는 건 따로 찍지 않았는데 밥 먹으러 왔어요. 어, 피라미드라는 곳인데 여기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Hi.
저 뭐야?
와, 야, 많이 나왔다. 맛있겠다. 우와. 옥수수도 구우면 맛있겠다.
뭐, 뭐.
짠. 우와.
아이스티 서비스.
이런 아이스티 따위가 내 길을 막아?
서비스 참 좋아해. 서비스 좋아하면 대머리 되는 맛있겠다.
어, 이거 열린다, 이거.
이것도 치울까? 이 밑에 고기를.
이백칠십. 오케이.